깔깔.
아, 다무 나보다 지- 딜 낫네? 아이,
뭔 개소리 해주고.
뭐야?
아씨, 아이 너무 빨리 졌네.
레베카 혼비백산 하는 거 존나 웃겨. 총 맞고 막 어쩔 줄 몰라.
진짜 총 맞으면 죽어야지.
에, 나도.
음, 넘어지세요.
아, 나 이거 자, 아, 뭐야, 립 돌렸네.
음. 어디서 스킬 쓰시나요?
아, 웨슬리 잡았는데.
어디서 스킬 쓰시나요?
어, 제가 볼게요.
음,
이거 뭐지?
제이가 왔어.
궁, 궁, 궁!
괜찮아, 우린 방이니까 죽진 않겠지. 아이고, <laughs> 미안합니다.
아, 저기요? 저기요? <laughs>
<laughs>
오!
아, 제가 나 죽였어. 아니, 나 팀 킬 또 당했어. 레베카 팀 킬, 씨발.
와, 레베카! <laughs> 트루퍼에 죽었음.
아이고, 씨.
아, 카인 살리려고 했는데.
아이고, 죽겠다. 하하, 고멘, 고멘. 네, 나도 레베카.
먹음.
음, 잘했어.
와.
어디 오시려고? 어, 지뢰고?
이게
어, 아이작 이거 개핀데 못 먹나?
그래도 애들이, 저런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.
음, 내가, 내가 존나 잘하는.
와, 저 아이작 개핀데.
잡아. 못 잡아?
아이고, 네.
아니, 나 극방이라서 안 죽어.
잡네. 나 달라고 했는데.
아니, 와줘야지!
아이고. 우와, 다이무스 죽었어. <laughs> 대박.
아, 씨.
아, 안 되겠다, 여기. 타워 때문에 안 돼.
아, 쌍. 전 죽었네요. 아, 누가 한 명 와주지.